시편 백삼십이 편 올라가는 노래. 주여, 다윗과 그의 모든 고난을 기억하소서. 그가 어떻게 주께 맹세하였고 야곱의 능하신 하나님께 서원하였는지 기억하소서. 진실로 내가 내 집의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올라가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내 눈이 잠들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도 졸지 않게 하기를 내가 주를 위한 거처 곧 야곱의 능하신 하나님의 처소를 찾을 때까지 하리이다. 보라, 우리가 에프라타에서 그것에 대해 듣고 나무숲에서 그것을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성막들에 들어가서 그의 발판 앞에서 경배하리라. 오 주여, 일어나시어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주의 안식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로 의로 옷 입게 하시며 주의 성도들로 기뻐 외치게 하소서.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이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소서. 주께서 다윗에게 진실로 맹세하셨으니 변경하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네 몸의 소생을 네 보좌에 두리라. 네 자손들이 내가 그들에게 가르칠 내 언약과 내 증거를 지키면 그들의 자손들도 네 보좌에 영원토록 앉으리라 하셨도다. 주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그의 처소로 삼고자 하셨도다. 이곳은 영원한 나의 안식이라. 내가 여기서 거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원하였음이라. 내가 시온에게 양식으로 풍족하게 복을 주며 음식으로 시온의 빈곤을 충족시키리라. 내가 그녀의 제사장들을 구원으로 옷 입히리니 그녀의 성도들이 기쁨으로 크게 외치리라. 거기서 내가 다윗의 뿔을 돋아나게 하리라. 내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이를 위하여 한 등을 임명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들을 수치로 옷 입힐 것이나 그는 그의 면류관으로 찬란하게 하리라.